재경한우회 회장님께서, 광월향우회 회장님께서 선풍기 추첨 있도록 하겠습니다. 토내마을 노두한님, 토내마을 노두한님,
오, 예.
어이, 똑같네. 여, 자랑 좀 하고 가지 또.
망월마을 신정삼님,
오, 예.
망월마을 신정삼님,
어, 저기 정상이야.
참네. 자, 땀나니 이 좀 붙여. 아유, 사랑해요. 그 땡긴데 앉아있지 마. 이 들어와.
연서마을 최명숙님, 연서마을 최명숙님,
뭐 저라노? 아, 잘못했어.
호루라기 불어야 차는데, 호루라기 불기 전에 찼잖아.
망월마을 신정삼님,
망원은 누구나 잘 차. 망원 아까 진짜 하던데.
도천 서상숙님,
에이, 그 둘이 다 그 봐주는 기네, 그자.
도천 서상숙님,
봐주는 기라. 우리 어머니 이제 이긴다, 이거. 아이고. 와, 정문으로 차. 아야, 저 행수가 영 다리 힘이 좋은데. 다리 힘이 좋아.
안 좋아, 저, 양,
에이, 우리 공이다, 그 좋아가자.
아, 걷는 폼 자체가 저 힘이 없었는데 벌써.
아, 그러나.
이겼어. 가촌 이겼어.
월암마을 임미순.